40대에 있는 여성분이 한 질문이에요. 엄마가 무엇을 사오라고 하거나 해달라고 하면 짜증이 나고 겉으로는 해드리지만 너무 싫어요. 일남 삼녀 중에 막내딸인데 어렸을 때 저를 집에 두고 장사를 다니셨어요. 그때 저는 죽기보다 싫었어요. 혼자 있는 것이 너무 무서웠는데 지금도 그때 기억을 더듬으면 눈물부터 나요. 자운선과 수행을 하면서 엄마에 대한 미움이 많이 내려가긴 했는데 예전부터 왜 그럴까? 엄마를 왜 미워할까? 항상 의문점이었습니다. 엄마한테 버림받았다고 느끼는 거예요. 응? 엄마한테 짜증이 나고 그런 건 엄마를 버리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봐. 머리로는 엄마한테 잘해야지 이렇게 생각해요. 그쵸? 그런데 막상 엄마를 보면 엄마가 뭐 해달라고 그러면 짜증나. 그러면 이 마음은 엄마를 버리는 마음이지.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죠. 엄마를 사랑하는 마음 아니면 버리는 마음이에요. 엄마를 버리고 있어. 왜 그럴까요? 엄마한테 버림받았다고 느껴요. 왜 그럴까요? 이분이 일남 삼녀 중에 막내예요. 여러분 그럼 일남 삼녀 중에 옛날에 그 삼녀 막내를 엄마가 가졌을 때 아우 우리 애기 기다렸던 아이야 낳아야지 이런 엄마는 거의 드물어요. 대부분 아유 위에 일남 이녀가 있는데 먹고 살기도 힘든데 얘가 또 가졌네. 아유 가졌으니까 낳아야지 이렇게 생각해요. 머리로는 아이를 사랑하지만 마음으로는 기꺼이 너무 행복해야 되는데 행복하지 않고 힘들다가 올라오고 너무 힘들어서 얘를 어떡하나? 버리고 싶지만 못 버려. 그러니까 내가 얘를 어떻게 해줘야 돼. 이런 마음으로 그냥 낳았어요. 버리는 마음으로. 아이는 버림받을까 봐 뱃속에서 너무 두려웠어요. 엄마가 나를 싫어한다고 생각해서. 태어났는데 엄마가 나를 두고 맨날 장사를 다녔어요. 여기서 이게 치명적인 트라우마가 된 거예요. 무의식 속에. 본인을 집에 두고 장사를 갔을 때 엄마가 버리는 마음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집에서 버림받은 마음을 느꼈던 거예요. 엄마가 날 버려. 날 미워해. 이렇게 무의식은 기억하고 있어요. 그런데 너무 두려워서 엄마한테 얘기를 못한 거야. 그때 얘기했어야 되거든요. 엄마, 나 두고 가지 마. 엄마 나 버리고 가는 것 같아. 다시 안 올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면 엄마가 얘가 무슨 소리야? 너 때문에 장사 가는 건데 온다. 이랬으면 좋은데 입을 막아요. 엄마한테 못 가게 하면 엄마가 나 더 미워하고 버릴까 봐. 그래서 아이는 꾹 참고 버림받은 마음을 꾹 참고 그냥 있었던 거야. 그 마음으로. 그래서 너무 무서웠던 거고 그래서 눈물 났던 거예요. 엄마는 이 아이가 이런 마음인지 전혀 모르고 날마다 얘를 버리고 갔던 거예요. 엄마가 이렇게 해줬어야 되죠. 나갈 때. 아가야, 엄마가 너 버리는 거 아니야. 너를 위해서 너를 사랑해서 가서 벌어서 반드시 올 거야. 걱정 말고 기다려 우리 애기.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갔어야 돼. 그러면 나는 똑같이 집에 있었어도 전혀 달랐을 거예요. 눈물도 안 나고 외롭지도 않고 무섭지도 않아요. 여러분 중에 직장 출퇴근할 때 힘든 분들 있죠?
막 직장 어떤 분 그래요. 어떤 엄마가 저한테 상담을 하면서 직장을 가려고 하면 애 때문에 미치겠대요. 학교 선생님인데 너무 울고 안 떨어지려고 한대. 이상하죠? 왜 그럴까? 엄마가 갔다가 온다는 걸 안 믿는 거예요. 그 아이 무의식은 이미 엄청 버림받을까 봐 두려움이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었죠. 아이 가졌을 때 어땠어요? 아이 막 사랑스럽고 이런 마음 많이 올라왔어요? 그랬더니 아이고 혜라님 그런 말 마세요. 제 아이가 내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시부모 모시느냐고 너무 힘들고 아유 왜 이럴 때 하필 아이가 들어섰지 이렇게 원망도 많고요. 일해야지. 가서 일해야지. 집안 살림해야지. 시부모 모셔야지. 아이 생각할 틈이 어딨어요. 아이 생각도 못했어요. 아니 아이를 사랑 안 하고 부담스럽고 짐으로 느꼈으니 완전 버리는 마음이었던 거죠. 임신한 걸 생각할 겨를도 없었고 가끔씩 배가 무거우면 아유 너는 왜 생겼니 그랬대요. 그러니 아이를 그 버리는 마음이 애가 얼마나 뱃속에서 두려웠겠어요. 엄마가 나 버릴까 봐. 그러니 이 아이는 엄마를 믿지 못하는 아이죠. 엄마의 사랑을 믿지 못하니까 엄마가 출근할 때마다 안 떨어진다고 울고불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는 그 마음을 이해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했냐고 물었더니 안 된다고 엄마 갔다 와야 된다고 학교 가야 된다고 얘기를 했대요. 그래도 말 안 들어서 때렸대요. 거기다가 때리니까 증세가 심해지고 증세가 심해지다 못해 나중에는 엄마가 가면은 어느 날부턴가 엄마를 물끄러미 쳐다보고 매달리질 않더래요. 막 때리니까 완전히 아이가 버림받았죠. 그 다음에 아이가 자폐 증상을 보였어요. 엄마가 날 완전히 버렸다고 느껴서 자폐는 뭔가요? 내 무의식 안에 갇혀버린 거야. 세상과의 소통, 엄마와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으니까 아이의 내 속에 갇혀서 무의식에 갇혀서 아이의 세상과도 소통 안 하려고 하는 아이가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 엄마가 너무 놀래서 저한테 상담을 하고 그랬던 거예요. 이때 아이 손을 잡고 엄마 눈 봐. 아가야, 엄마가 널 사랑해. 버리는 거 아니야. 엄마는 학교 가서 일하고 올 거야. 우리 애기 사랑해. 절대 안 버려. 이걸 해줘야 되고요. 심지어 애가 너무 심하면 학교 그만둬야 돼요. 그리고 아이 곁에 있어주고 절대 안 버린다는 확신이 올 때까지 아이를 돌봐줘야 돼요. 그런 다음에 점점 떨어져야 되는데 그걸 안 한 거죠. 의식을 너무 무시한 거야. 많은 엄마 아빠들이, 특히 엄마들이요. 자기가 얼마나 위대한 존재인 줄을 몰라요. 얼마나 위대한 존재냐고요? 말씀드릴까요? 아이한테 있어서 엄마는 신이에요. 엄마한테 버림받으면 죽고 엄마한테 사랑받으면 어떤 존재라도 다 될 수 있어요. 에디슨이 그렇게 위대한 존재가 된 건 엄마의 사랑 때문이에요. 엄마가 무조건 믿어줬잖아. 에디슨이 어떻게 했어요? 달걀 갖다가 막 부화시킨다고 품고 질소가스를 친구 입에 집어넣어서 죽일 뻔하고 질소가스 마신 풍선 뜬 거 보고 그랬을 때 보통 엄마는 버리죠, 아이를.
아우, 내가 어떻게 하다 저런 애를 낳니? 너 혼나볼래? 큰일 났다 이러는데 이 아이가 학교에서 퇴학 맞고 와서 울면서 엄마한테 엄마 나는 정말 바보 천치인가 봐. 엄마 선생님이 나 바보래. 나 학교에서 쫓겨났어. 그랬더니 엄마가 뭐라 그랬어요? 우리 아들이 천재라 아무도 몰라주는 거야. 인정했잖아. 엄마의 인정을 받은 아이는 세상으로부터 다 버림받아도 훌륭한 사람 돼요. 여러분, 엄마는 그렇게 위대합니다. 정말 위대하죠. 신이에요. 거의 아이에게. 신성이죠. 그래서 엄마한테 버림받는 때는 아이가 그렇게 망가져서 자폐까지 걸리는데, 응? 본인의 사랑이 그렇게 중요한데 많은 엄마들이 그런 의식의 작용이 얼마나 중요함을 모르고 함부로 하고 애 밥 먹이고 뭐 학교 학원 많이 보내고 이러면 잘 키울 거라고 생각해요. 사랑을 회복해줘야 되고 특히 태아 때 버리려고 했던 엄마들은 진짜 사과해야 돼요. 아이에게. 아이는 무의식 속에서 늘 두렵고 충격받고 있고 그래서 거의 마음 공부에 오시면 주로 그 무의식의 정화를 버림받은 애고 엄마의 사랑을 인정 안 하는 애고 엄마를 버리고 고아가 된 애고 엄마의 사랑을 너무나 받고 싶은 애고 엄마를 엄마로 인정 못하는 애고 주로 이런 것들을 청산하고 정화시킵니다. 그럴 때 삶이 변하고 세상과 소통을 잘하게 되고 인생이 변하게 돼요. 내 인생이 변하는 건 엄마의 사랑을 받고 인정할 때고 엄마가 그걸 해줄 수 있어야 되고 내가 그 엄마가 왜 그랬는지 무의식에서 이해돼야 되고 내 마음을 볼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너무 버림받았다고 느끼는 거죠. 엄마한테. 그런데 엄마는 버리지 않았어요. 엄마는 아이가 무의식 속에서 그렇게 버림받았다고 느낄 줄 모르고 아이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한 거죠. 그 행위를. 그래서 엄마의 사랑을 회복하는 길은 본인이 엄마랑 소통하셔야 돼요. 엄마한테 엄마 나 어린 시절에 그때 얘기를 들춰내는 거예요. 엄마가 나 내버려두고 장사 갈 때마다 엄마가 나 버리는 것 같았다? 너무 무섭고 슬펐어. 얼마나 울었는 줄 알아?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눈물이 나. 나 엄마가 너무 사랑했는데 이 말을 꼭 해줘야 돼요. 나 엄마를 너무 사랑했는데 엄마는 나를 사랑 안 하는 것 같고 무관심한 것 같아 슬펐어. 이렇게 얘기해줘야 돼요. 그래서 엄마가 미안해. 네가 그렇게 슬프고 무서운지 몰랐어. 엄마는 몰랐지. 왜 얘기 안 했어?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 엄청 치유가 돼요. 그 버림받은 애기가 마음이 쑥 내려가면서 엄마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게 돼요. 굉장히 중요하죠. 응? 그리고 더 들어가서 엄마 일남 삼녀 중에 내가 막내인데 엄마 나 안 낳고 싶었지. 나 뱃속에서 무서웠어.
이렇게 얘기해서 또 미안하다는 얘기 들으면 내 무의식이 엄청 편안해지면서 엄마를 향해서 마음이 열려요. 그런데 엄마가 무의식에 대한 이해가, 마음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져서 너는 왜 이렇게 쓸데없는 얘기를 하니? 이런 분들이 있어요. 왜? 죄책감이 올라오거든. 이미 무의식은 다 알아. 딸한테 잘못한 거. 그러니까 죄책감이 올라와서 미안하다고 안 해주고 너는 왜 그런 말을 하니? 이럴 때는 죄책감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럴 때는 딸이 대신 해주면 돼요. 미안해 엄마. 나 때문에 힘들었지? 엄마가 나를 두고 장사 나가면서 마음이 무거웠을 거 아니야. 애를 두고 나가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 엄마 미안해? 내가 먼저 해줘 보세요. 미안해를. 그러면 엄마가 죄책감 올라오면서 아니야 내가 미안하지. 너한테 신경도 못 써주고 이런 말이 나오게 유도해줘야 돼요. 그래서 미안함을 느끼면서 서로 미안해하면서 참회하면 소통이 되고요. 그러면 치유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엄마한테 짜증나는 거야. 엄마를 아직도 엄마가 나를 사랑한다는 거 믿지 못하고 그러니까 화나는 거예요. 엄마의 사랑을 받고 싶어서.